찬송가 380장입니다. 찬송가 380장. 나의 생명 되신 주, 주님 앞에 나갑니다. 주의 흘린 보혈로 정케 하사 받아 주소서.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 매소서. 괴로운 세상 지낼 때 나를 인도하여 주소서. 주를 믿고 나가면 나의 길을 잃지 않겠네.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 매소서. 세상 살아갈 때에 주를 더욱 사랑합니다. 밝고 빛난 천국에 나의 영혼 들어가겠네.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 매소서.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누가복음 2장 39절 40절입니다. 주의 율법을 따라 모든 일을 마치고 갈릴리로 돌아가 본 동네 나사렛에 이르니라. 아기가 자라며 강하여지고 지혜가 충만하며 하나님의 은혜가 그의 위에 있더라. 아멘. 40절 말씀까지 보았습니다. 어제는 굉장히 바쁘게 하루를 지냈습니다. 너무 바쁘게 지내다 보니까 어제가 토요일인 줄 알고 오늘이 주일인 줄 알았어요. 그래갖고 깜짝 놀라갖고 새벽 2시에 제가 주보를 손진우 목사한테 보내고 노대현 선생한테 제가 새벽 2시에 보내서 보내고 나서 보니까 아이고 오늘이 토요일이네. 보내고 나서 알았습니다. 어저께 굉장히 바쁘게 하루를 지내다 보니까 주일인 줄 알았어요. 아침 일찍이 병원에 심방을 가고 그 다음에 엊그제 보니까 우리 이장로님께서 머리를 예쁘게 깎으셨길래 나도 머리를 깎아야 되겠다 하고 <laughs> 어제는 저는 머리를 깎으러 양수리로 가거든요. 거기에 친구를 하나 새겨놔가지고 지금 그곳에서 10년 가까이 머리를 깎고 있습니다. 그리고 교회 강단 꽃꽂이를 좀 바꿔야 되겠다 해서 화분을 정리하고 그 화분이 얼마나 무거운지 몰라요. 혼자는 들을 수 없을 정도로 전부 다 흙이 꽉 차 있어갖고 정말 들기 힘든 정도로 무겁더라고요. 제가 2년 됐나요? 몸이 아파가지고 잘 걷지도 못했고 축도를 해도 손을 올리지 못했고 무릎을 꿇을 수도 없고 계단을 내려가도 벽을 잡고 한 칸 한 칸 제가 2년 됐을 겁니다. 택배가 와도 2, 3kg 되는 거는 제가 들을 수가 없었어요. 우리 집사람 보러 들으라고. 그래도 집사람 그때 건강해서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이러한 이 몸이 아프고 힘들어도 교인들한테 말을 하지 않고 혼자 이것을 기도하면서 하나님 건강 달라고 제가 기도하면서 또 가끔 말은 했지만은 무릎을 꿇을 수 없다는 거, 목사가 강단에서 무릎을 못 꿇고 기도하는 것은 나는 바람직하지 않은 거로 알고 있기 때문에 제가 1974년도에 예수를 믿고 그때부터 무릎 꿇고 기도를 했는데 목회 말에 와가지고 몸이 아파서 무릎을 못 꿇으면 어떻게 하나 하고 굉장히 하나님 앞에 매달려 기도했습니다. 그래도 무릎을 안 꿇은 날은 하루도 없어요. 억지로라도 아파도 힘들어도 무릎을 꿇고, 그래도 목사가 기도할 때 무릎을 꿇고 기도해야 되지 않나. 하나님께서 그 마음과 그 정성 또 교인들의 기도 하나님께서 들으셔서 굉장히 건강을 주셨어요. 그래서 무거운 그 화분 두 개를 처리하고 또 화원에 가서 서양란 두 개 강대상에 보니까 이쁘지요. 이 서양란이 얼마나 비싼가 하면 우리 꽃꽂이 헌금 석 달치가 들어간 거예요. 그러니까 1월달, 2월달, 3월달 꽃꽂이 헌금은 이것이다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코로나가 생긴 이후에 우리 교회에서는 생수를 준비해서 300ml, 330ml 생수를 구입해서 지금 3년 동안 먹고 있습니다. 그래서 생수가 좀 떨어질 때가 돼서 롯데마트 가니까 생수가 있더라고요. 내가 사는 것보다 좋은 게 좀 싸게 팔아서 어저께는 제가 교회 차에다가 700개를 사가지고 얼마나 교회 앞 주차장이 바빠요. 차가 오면 빵빵거리고 소리 지르고 성질 내는데 그 700개 그 생수를 옮기려고요. 빨리빨리 계단으로 빨리빨리 옮겨놓고 그리고 차 파킹하고 또 와가지고 다시 창고로 생수 옮기고 그래도 몸이 이상이 없어요. 야, 나 건강해졌다. 그래서 생수를 옮기면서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면서 제가 생수를 옮겼어요. 교인들이 주일날마다 새벽마다 시간마다 마시는 물이다 보니까 신경을 쓰고 뭐 정수기 물 떠다 놓을 수도 있지만은 그래도 어느 정도까지는 개인 생수를 마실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하자 이렇게 해서 어제 생수를 700개를 사왔는데 옮기면서도 몸에 이상이 없어서 굉장히 감사하는 마음으로 옮겼습니다. 생수를 옮기고 또 화분도 잘 정리하고 나서 이제 집으로 올라가니까 우리 이장로님이 쌀을 보내와가지고 쌀이 교회 입구에다가 놔둬서 그거를 또 들고 3층까지 올라가는데 우리 장로님이 어려움을 당한 후에 수년간 지금 끊임없이 매달 쌀을 보내주셔서 제가 안 굶고 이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 정성과 그 마음에 하나님의 복이 넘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장로님 고맙습니다. 항상 신경 써주시고 가끔 찹쌀도 보내주시고.
하나님께서 주의 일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힘 주시고 능력 주시고 사람 붙여주시고 건강 주시고 여러분에게도 이런 건강함이 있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기도하면서 영적인 건강, 육적인 건강, 그리고 우리의 마음의 건강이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요셉과 마리아가 성전에서 결례를 행하였습니다. 요셉과 마리아가 율법을 얼마나 잘 지켰는가를 알 수가 있습니다. 나사렛에서 사는 것을 보면 잘 사는 것은 아니에요. 그리고 직업은 목수였어요. 그렇게 존경받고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직업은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자기에게 주어진 위치, 자기에게 주어진 환경에서 열심히 살면서 처자식을 먹여 살리고 또 가장으로서의 역할을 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철저하게 지키면서 살았다고 하는 것은 굉장히 아름다운 가정의 모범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돈이 많고 환경이 좋아야 하나님께 복을 받고 하나님을 잘 섬길 수 있는 것이다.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대로, 은혜대로, 형편대로 열심히 살면서 하나님을 잘 섬기는 것이, 그것이 복입니다. 그렇다 보면 하나님께서 물질적인 복도 주시고 영적인 복도 베풀어 주시는 겁니다. 누가복음 2장 39절에 보면 주의 율법을 따라 모든 일을 마치고 성전에 와서, 첫째는 예수님이 장자니까 이 장자는 하나님의 것으로 하나님께 드리기 위해서 성전에 왔고, 둘째로는 산모의 부정을 정결케 하는 날이 되었기 때문에 마리아가 성전에 와서 정결 예식을 행하였습니다. 이렇게 두 가지의 일을 하기 위해서 요셉과 함께 나사렛에서 2, 3일을 걸어서 성전까지 왔습니다. 이 성전에 와서 시므온을 만났고 안나도 만났습니다. 그리고 주의 율법을 따라 모든 일을 마치고, 누가복음 2장에 보면 요셉과 마리아가 얼마나 주의 율법, 하나님의 말씀을 지켰는지 몰라요.
요셉은 마태복음에 보면 의로운 자라 그랬거든요. 엘리사벳도 사가랴도 의로운 자들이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주의 율법을 잘 지켰고 하나님 앞에 흠이 없었다, 이렇게 사가랴와 엘리사벳도 말을 하고 있거든요. 마태복음에 보면 요셉은 의로운 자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의로운 자라고 하는 말은 하나님 앞에서 말씀대로 살았다는 거예요. 율법을 지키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누가복음을 기록한 누가는 요셉과 마리아가 굉장히 율법을 잘 지켰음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22절에 보면 모세의 법대로 했다. 23절에 보면 주의 율법에 쓴 대로 쓴 바. 27절에 보면 율법의 관례대로. 39절에 보면 주의 율법을 따라. 모든 일을 행할 때 하나님의 말씀을 기초로 해서 기본으로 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앞세우면서 요셉은 마리아는 살았다 그 말이에요. 아버지 엄마가 말씀대로 살아가니까 자식들도 당연히 말씀대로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좋은 할아버지 할머니, 좋은 아버지 어머니는 말씀대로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그리고 그 말씀의 본을 자손들에게 잘 보여주는 자가 정말 좋은 조상인데, 저는 여러분들이 여러분의 자손들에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좋은 모습을, 본을 보여주시기를 바랍니다. 물론 다른 모든 것도 잘해주어야 되지만 특별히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좋은 본을 보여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누가는 누가복음 2장에서 이렇게 말씀대로 율례를 지켰다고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성전에서는 정말 많은 일이 있었는데 그 일을 잘 마치고 나사렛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런데 누가는 마태복음에 있는 내용을 기록하지 않은 것이 있어요. 마태를 무시하는 것은 아니에요. 어떤 내용이 없냐면 동방 박사들의 방문이 없어요. 굉장히 중요한 사건이잖아요. 그런데 누가는 그것을 기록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애굽으로 피난 갔잖아요. 애굽으로 피난 간 내용도 누가는 기록하지 않았습니다. 누가는 누가복음 2장에서 예수님의 부모가 율법을 철저하게 지키는 가정이었고 예수님은 나사렛에서 은혜 안에 잘 성장했음을 누가는 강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애굽으로 피난 가셨다가 나사렛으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누가복음 2장 40절에 보면 아기가 자라며 예수님의 어린 시절이죠. 아기라 이렇게 말을 하고 있어요. 강하여지고 지혜가 충만하며 하나님의 은혜가 그의 위에 있더라. 누가복음 2장 40절하고 누가복음 2장 52절 말씀은 제가 목회를 하면서 돌예배를 드릴 때 이 말씀을 가지고 항상 설교를 합니다. 또 100일 때 예배 드려달라고 하면 제가 이 말씀 가지고 예배를 드립니다. 예수님께서 아기가 자라며 강하여지고 자라며 강하여졌다라고 하는 이 말은 신체적 성장을 의미합니다. 성령으로 잉태되어 하나님의 아들로서 신성을 가지고 계시지만 예수님의 이 성장은 정상적인 아기로 태어나서 12살의 행적이 다음에 나와 있고 하는 것을 보면 정상적으로 뻥튀기 튀기듯이 갑자기 성장하고 특별한 일을 행하거나 정상적이지 않은 그러한 모습은 없었다라고 하는 말에, 그렇지 않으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셔도 사람이 아니지요. 갑자기 예수님께서 크고 적어지고 막 그런 것은 없이 자라며 강하여지고 평범한 아이들처럼 건강하게 잘 자랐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지혜가 충만하며 지적인, 그렇죠. 살아가는데 지혜가 있어야지요. 배워야지요. 예수님께서 30살까지 아버지의 직업, 그것을 이어서 목수 예수라 그러잖아요. 저 목수 아니냐? 목수의 아들이고 목수라고 그러잖아요. 하나님의 아들로서 능력이 있으면 금덩이도 만들고 집도 만들고 없는 것도 막 해가지고 마리아 아버지 요셉에게 멋있게 다 해주고, 그렇다면 메시아로서의 자격이 없지요. 그러니까 사탄이 와서 돌을 떡으로 만들어 먹으라 그러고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리라 그러고 기적을 좀 베풀으라는 거 아닙니까? 예수님께서는 정상적으로 성장하셨습니다. 어떤 외경에 보면 예수님께서 모래를 가지고 양식을 만드는 그러한 외경 내용도 있어요. 그래서 그것은 성경이 될 수 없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정상적으로 잉태되어 정상적으로 태어나서 정상적으로 자라셨고 인간으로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거예요. 그래서 아픔과 고통을 느끼신 거죠. 아픔과 고통을 느끼지 못한다면 사람이 아니죠. 그래서 심히 고민하고 번민하고 깨어있어 기도하라 그러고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기도하신 예수님을 볼 때 예수님께서는 정상적으로 성장하셨다. 그리고 지적인 것도 정상적으로 지혜롭게 살아가셨다. 그 말씀이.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가 그의 위에 있더라. 하나님의 은혜가 그의 위에 있다라고 하는 것은 영적 성장을 뜻하는 것으로서 예수님께서 어릴 때부터 지혜와 은혜가 넘치는 그러한 분이셨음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요셉과 마리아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기 위해서 노력하고 애쓴 그러한 말씀을 보고 나사렛에서 예수님께서 30년간 목수로서 성장하신 그러한 내용을 알 수 있고, 둘째로 예수님께서는 정상적으로 성장하셨는데 육체가 신체가 평범한 아이처럼 건강하게 잘 자랐고 지혜가 충만했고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는 이러한 영적인 성장함도 있었다라고 하는 그러한 말씀이에요. 예수님은 인성도 갖고 계시고 신성도 갖고 계신 사람이시기도 하고 하나님이시기도 하신 그러한 분이시, 죄가 없으신 분이십니다. 그리고 여러분에게 항상 건강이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큰 일, 작은 일, 우리가 모든 일을 감당하려고 하면 건강해야 합니다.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또 우리가 생활의 패턴을 건강하게 노력하면서 말씀대로 순종하면서 여러분에게 건강의 복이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주말입니다. 내일 거룩한 주일을 잘 예비할 수 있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요셉과 마리아가 주의 율법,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면서 누가복음 2장에서 모세의 법대로 주의 율법에 쓴 바 율법의 관례대로 주의 율법을 따라 이렇게 의롭게 하나님의 말씀을 앞세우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2, 3일을 걸어서 성전에 와 결례를 행하는 이러한 모습들을 우리가 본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배드리기를 힘쓰고 말씀 보고 기도하기를 힘쓰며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생업에 힘써 일을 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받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주어진 환경을 원망 불평하지 말게 하시고 몸이 불편하면 불편한 대로, 어려우면 어려운 대로, 건강하면 건강한 대로, 넉넉하면 넉넉한 대로, 환경이 어떠하든지 최선을 다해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땅에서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 아버지 건강의 복을 허락하여 주셔서 하고 싶은 일 못하는 일 없도록 하나님께서 치료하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이전보다 더 건강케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새벽에 기도합니다. 우리의 기도 제목 제목마다 하나님께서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영상 유튜브를 보면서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 또 기도하며 요셉과 마리아처럼 말씀대로 살아가기 원하는 성도들에게 크신 은혜와 복을 내려 주옵소서. 내일 거룩한 주일 우리가 깨끗하게 또한 편안하게 예배 드릴 수 있도록 힘쓰고 애쓰고 교회를 깨끗하게 만들고 노력하는 모든 봉사위원들에게도 하나님께서 크신 복을 내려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유롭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